NC 다이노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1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정원 선수입니다. 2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2km 빠른 공, 1-1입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김강민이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2번 타자 박준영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낮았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3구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5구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6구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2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아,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유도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파슨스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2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2구는 헛스윙입니다. 160km 빠른 공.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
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
4구째 4구 타격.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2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알테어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송구가 빠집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초구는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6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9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쪽 떨어지는 변화구. 밀어친 타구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2루. 들어옵니다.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강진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잘로 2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리 2개의 홈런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2.
4구 때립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투아웃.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2개의 홈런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 낮았습니다. 투볼.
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3-1. 3-1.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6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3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9번 타자 정진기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좌측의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맞았네요. 1-2. 4구 맞겠습니다. 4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최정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한유섬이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박준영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잘로 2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정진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유격수죠. 유격수 잡았고요. 투아웃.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아서 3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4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를 때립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4번 타자 알테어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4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NC 다이노스의 4번 타자 솔로포 에런 알테어 시즌 1호 홈런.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149km 빠른 공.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타격. 3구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낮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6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공을 굉장히 잘 보죠.
4구 파울. 마운드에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5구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2루수 잡아서 1루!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최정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스윙. 좌중간 날아갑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중견수 담장 근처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SSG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1대1 동점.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NC 다이노스인데요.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3루 태그아웃 됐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다음 타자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1대1 동점. 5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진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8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59째 던집니다. 때립니다. 2구는 파울. 마운드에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1루 땅볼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정진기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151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정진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2루 쪽 2루수 잡았고요. 투아웃 됐습니다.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3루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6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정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2번 타자 박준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4구를 때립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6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강민 선수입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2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초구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타자 주자 2루로 들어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3루 쪽 파울입니다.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진 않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최정 시즌 2호 홈런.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점수는 3대1. 타석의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커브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타석의 6번 타자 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유격수 3아웃. 스코어는 3대1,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알테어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김태훈 선수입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내야에 떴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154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3구 맞겠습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2. 뒷금을 맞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2-2의 카운트. 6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김주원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대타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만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정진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투아웃. 다음 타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투아웃 이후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때렸습니다. 유격수 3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3대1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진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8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석에는 정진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3루수 잡았고요. 공 뒤로 빠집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최정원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원아웃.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150km 빠른 공. 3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서 세이프. 내야 안타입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1루 견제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파울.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좌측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정진기가 잡겠다는 신호. 정진기가 잡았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9회 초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교체하네요.
SSG의 세 번째 투수 김택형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타석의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2입니다. 5구 맞겠습니다. 이게 빠졌군요. 풀카운트로 갑니다. 풀카운트로 갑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나성범 시즌 3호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타석의 4번 타자 알테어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았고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 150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2구 낮았습니다. 투볼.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 맞겠습니다. 4구 파울이 되면서 2-2입니다. 마운드에는 김택형 선수입니다. 빠집니다. 풀카운트. 6구를 때립니다. 1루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